대한민국을 리딩하는 압구정. 그 중심에 있는 압구정 삼 구역 조합원님을 위해 제안합니다.
뉴욕 센트럴파크의 가치에 버금가는 내 집 앞에 펼쳐진 칠만 평 큰 공원. 세대 면적을 극대화하는 주거 준주거 용지를 잇는 하나의 통합단지. 분양 면적 평균 십일 점 육 평 증가. 자산가치 평균 십칠 점 사억 원 상승. 세대 전면 실내 정원. 일 세대 이전용 엘리베이터를 갖는 세대 간벽 없는 단독주택형 아파트. 대형 상업시설 특화로 분담금 평균 팔 점 팔억 원 절감. 하나부터 열까지 조합원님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연구했습니다. 조합원님의 목소리를 담아 시대를 초월한 명품 단지를 제안합니다. 리버파크 더 센트럴.
하나의 통합단지로 세대 면적을 극대화하고 팔 미터 들어올린 대지위, 물의 경계로 외부와 분리된 칠만 평의 프라이빗한 큰 공원을 품어 단지 마당에 새로운 세계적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주거, 준주거가 하나로 통합된 더 큰 단지로 조합원 세대 면적을 극대화한 리버파크 더 센트럴. 주거단지 문주를 새롭게 정의하는 압구정 아트리움은 압구정역과 연계될 뿐 아니라 미래형 교통 시스템으로 단지 구석구석으로 이어져 단지 전체가 역세권이 됩니다. 주거, 준주거 통합단지 실현으로 분양 면적은 평균 십일 점 육 평 증가하고 실사용 면적은 기존 대비 일 점 칠 배 넓어졌습니다. 늘어난 면적으로 자산가치는 평균 십칠 점 사억 원 증가하고 대형 상업시설 특화를 통해 분담금을 평균 팔 점 팔억 원 절감하였습니다.
리버파크 더 센트럴은 또한 제자리 재건축을 충족하면서 조합원님의 니즈를 고려하여 평형별, 입지별, 타입별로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리버파크 더 센트럴만이 가진 각양각색 옵션은 모든 평형에서 펜트하우스 타입은 물론 한강 조망, 시티 조망, 역세권, 학세권 등 조합원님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맞춤 선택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전세대 백 퍼센트 한강 조망, 백 퍼센트 남향 배치, 육십오 퍼센트의 세대가 한강과 직면하는 열한 개 동의 조합원 주택, 별동으로 구분된 일반, 임대주택, 주동 최대 간격 사백오십 미터까지 리버파크 더 센트럴은 최고의 주거가치를 실현합니다.
리버파크 더 센트럴은 첨단 아파트의 편의성에 단독주택의 독립성을 더한 단독주택형 아파트입니다. 조합원님을 위해 특허 출원된 이 특별한 주거 공간은 해안 건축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디자인입니다. 세대 간 벽체를 분리해 옆 세대의 소음 진동을 근본적으로 차단하였으며 슬래브 두께를 키우고 층간 소음 방지제를 두 배 이상 사용해 층간 소음까지 획기적으로 줄임으로써 세대 간섭 없는 독립적인 주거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단독주택의 마당을 연상시키는 세대 전면 실내 정원과 테라스는 자연환기와 자연채광으로 특별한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프라이버시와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세대당 두 대의 전용 엘리베이터와 전용 홀, 클린 스테이션과 아이오티 시스템을 탑재한 최첨단 현관, 한강뷰와 city view를 동시에 누리는 삼면 개방 엘디케이, 삼면 발코니와 테라스를 통해 더욱 넓어진 실사용 면적, 취향에 따라 선택 가능한 맞춤형 레이아웃과 외기를 통한 자연환기로 더욱 쾌적하고 첨단 시스템으로 한층 깔끔한 주방이 상상 이상의 만족을 드립니다. 힐링과 여유가 함께하는 안락한 마당. 취향에 따라 자유롭게 사용하는 실내 정원 연계형 멀티룸. 한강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하는 새로운 일상.
명품 패션샵의 분위기를 자아내는 드레스룸, 한강을 조망하는 욕실까지 디테일 하나까지 남다른 단위 세대 설계로 조합원님을 맞이합니다. 펜트하우스 포함 여섯 개 타입 스무 개 평형의 단위 세대는 조합원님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하는 맞춤형 주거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한강과 도심을 아우르는 panoramic view를 제공하는 삼면 개방 엘디케이, 대면형 주방의 광활한 공간감이 돋보이는 wide 엘디케이, 한강 조망을 극대화한 고품격 river view 테라스 하우스, 한강과 도시를 조망하는 중정을 품은 펜트하우스형 주거공간, 독립공간으로 구성된 전 침실 private master room, infinity pool에서 한강과 도시를 조망하는 중정을 품은 펜트하우스, 모든 평형에서 선택 가능한 펜트하우스, 테라스하우스는 물론 평형대별로 준비된 맞춤형 주거 타입, 오직 리버파크 더 센트럴에서만 가능합니다. 뉴욕 센트럴파크처럼 단지의 가치와 품격을 더욱 높여주는 강남권 최대 규모 칠만 평의 단지 마당이 최고의 주거 가치를 약속합니다. 아파트 단지 마당의 새로운 개념이 될 리버파크 더 센트럴은 세 개의 시그니처 공간과 여덟 개의 테마 정원, 오십이 개의 힐링 공간으로 구성됩니다. 지면에서 팔 미터를 들어올리고 물의 경계로 독립적이면서 안전한 단지는 프라이빗한 공원을 따라 이어지는 오 킬로미터 산책로와 단지마당을 통해 가는 안전한 등하굣길, 단지 순환 미래교통 시스템으로 모든 동과 이어져 단지 전체가 역세권이 됩니다. 압구정로에서 시작하는 압구정 아트리움을 통해 외부와 완벽하게 분리된 이곳은 오직 조합원님만 사용하는 독립된 공간입니다. 리버파크 더 센트럴은 만 오천오백 평 규모의 리조트급 커뮤니티는 호텔식 서비스가 제공되는 중앙 커뮤니티, 각 동마다 마련된 동별 커뮤니티, 스카이 커뮤니티 등 세 가지 타입의 커뮤니티가 조성됩니다. 호텔식 서비스가 제공되는 리조트형 중앙 커뮤니티는 문화시설, 실버케어, 교육시설, 에프앤비, 스포츠 휴양의 다섯 가지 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주동 지하 일 층에 조성된 동별 커뮤니티는 이용 빈도가 높은 골프, 사우나, 독서실, 카페 등으로 배치된 프라이빗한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호텔식 로비의 동별 드랍 존과 연계된 원스톱 서비스, 전체 확장형 특대형으로 이루어진 세대당 네 대의 주차 공간, 지상 이 층의 동별 커뮤니티는 한강 조망에 특화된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피트니스와 라운지를 비롯해 사교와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한강과 서울을 한눈에 내려다보는 스카이 커뮤니티 역시 모든 주동에 조성하였습니다. 동별 스카이 라운지, 인피니티 풀, 시티 라운지, 어반 포레스트 등 특화된 프로그램은 하늘 위에서 즐기는 특별한 경험이 일상이 되게 합니다.
상업시설은 입지와 위계, 이용성을 고려하여 더욱 효율적으로 구분 배치하였습니다. 지하 상업시설은 커뮤니티 센터와 연계된 입주민 지원형 편의시설이 들어섭니다. 단지 중앙에는 생활밀착형 근린생활시설이, 서측 상업시설의 압구정역에서 한강으로 이어지는 에프앤비 상업가로와 압구정역 상권을 활용한 대형 상업시설은 주거 편의성을 높이고 조합원님의 분담금을 대폭 절감했습니다. 조합원님의 분담금을 절감하기 위해 네 가지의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먼저 공사비 절감입니다. 이를 위해 주동수를 최소화하고 최적의 공법을 적용하였습니다. 압구정역 상권을 활용하여 사만 칠천 평 대형 상업시설을 특화하여 삼조 오천억 원, 세대당 팔 점 팔억 원의 분담금 절감이 가능합니다. 유통사 선매각 및 위탁 운영으로 상업시설 분양 리스크를 해소하고 상업시설 위탁 운영에 따른 임대 수익으로 관리비 제로 단지를 실현하겠습니다. 초고층 건물을 안전하게 조성하기 위하여 세계적인 구조, 설비, 친환경 종합 엔지니어링 전문가 그룹 에이럽과 글로벌 디자인 협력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안전한 초고층 맞춤 기둥보 구조 시스템을 적용하여 소음 진동을 차단하고 거주성을 높입니다. 높은 벽면율로 에너지를 절감하고 수직, 수평 루버로 프라이버시를 확보합니다. 입주민 전용 주차구역은 완벽 보안 시스템과 스마트 주차 시스템을 도입해 독립적이고 안전한 주차장을 완성합니다. 아울러 생활의 편의를 높이는 각종 특화 시스템으로 언제나 쾌적하고 재난에도 안전한 단지를 만들겠습니다. 해안이 만들면 다릅니다. 대한민국 주거문화를 선도해온 해안건축. 대규모 재건축 정비 사업을 수행하며 쌓아온 풍부한 경험, 효과적이고 투명한 소통과 빠른 사업 진행, 인허가와 공사비 절감에 대한 노하우로 시대의 역작을 만들겠습니다.
조합원님의 기대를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대, 단지 내 펼쳐진 칠만 평 큰 공원. 아파트의 패러다임을 새롭게 정의하는 혁신적인 단독주택형 아파트. 서울과 한강을 품은 시대를 초월한 명품 단지. 압구정 삼 구역 조합원님을 위해 세계가 주목하는 대한민국의 대표 명작을 만들 가장 믿음직한 파트너. 바로 기호 이 번 해안건축입니다.
더 큰 집, 더 넓은 단지, 더 높은 가치. 리버파크 더 센트럴. 기호 이 번 해안건축.